집중해야 되잖아.
이빨 스트레칭 해라.
안 돼. 나 이거 몸 풀고 일단 쉬는 시간 있어. 스트레칭 할 거야. 오빠, 이게 또 그립다니까? 어차피 오늘 이런 걸 촬영해야지 또 사람들이 또 댓글 달린다고.
아,
요즘 너무 비판하는 사람이 없었어. 내가 또 초파님이 또 이 영상에서 보는 사람이라고 마이크 얘기했잖아.
SNS용.
영상에서 보는 사람이라고. 근데 실물로 봐서 반갑다며. <laughs> 내가 지금 별 얘기를 다 듣는다, 학신 오빠 영상.
스텝 말고 벌리는 거. 뭐
오빠, 그거는 다 무릎을 하면 안 돼. 골반이 와서 나가. 골반이 왔다, 골반이 왔다, 골반이 왔다, 골반이 왔다.
그거는 한 단계 넘는 거지.
아, 어차피 이게 뭐야, 이게 개다리도. 이건 아니지. 그럴 거면 차라리 이걸 해야지.
아,
틱톡으로 가야지. 이렇게 갈 거면. 이렇게 갈 거면 틱톡으로 가야지.
니처럼 이게 되는 줄 알아. butterfly 되는 줄 알아.
왜 안 되는데 이거 연습해야지.
골반 움직여도 되는 줄 알아. 한번 해봐라. 실험 해봐라.
골반 접고, 골반 열고, 골반 접고, 골반 열고, 접고, 접고, 열고, 접고, 열고, 접고, 열고.
자연과 가능하실 것 같은데.
접고, 열고, 이걸 해야지. 연습해야지, 안 되면.
그거는 나중에 연습하시고.
아, 참.
자, 이제 벌리는 거.
그래, 이거 근데 알고 있자. 계단이 이건 무릎으로 가는 것보다 여기를 접고 열고 접고 열고 접고.
접고, 열고, 접고. 약간 이 옛날에 좌우지, 장다지, 그게 언니 옛날 시대 사람이야.
좌우지 장지지지 좌우지 장지지지 좌우지 장지지.
안 이게 돼야지. 이게 훅 퍼고, 훅 퍼고, 훅 퍼고, 훅 퍼고. 이게 돼야.
이게 학신이가 안 되네.
오빠 저기 내려간다.
어.
이렇게 훅 퍼고 열고, 덮고 열고.
좌우지 장지지지 좌우지 장지지
골반 얘를 접고 열고, 접고 열고. 그렇지, 그렇지. 조금 더,
이빨아 이빨아.
조금 더 요렇게 벌려, 요렇게, 요렇게 벌려. 요렇게.
좌우지 장지지
오빠, 충치 예방이 안 돼. 이거 다 올라. 괜찮아. 입 벌리면 충치 걸린다고. 휴, 후. 이거를 후, 후.
후, 후,
그렇지.
어우, 씨.
후,
안으로 넣고 밖으로 빼고, 빼고, 앞으로 다 빼, 다시 넣어, 빼, 넣어, 빼.
후.
아, 나 골반이 안 유인해가 잘 안 나네.
그렇지. 연습해야지.
요거는 골반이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하는 건 이거.
네, 들어갔을 때 요대로 그냥 그대로 나오는 게 아니라 들어갔다가 쑥, 쑥, 약간 요렇게, 요렇게.
여기를 접었다가 하시면 되지. 천천히 접었다가 열었다가 접었다가 열었다가
아우, 씨.
와, 잘한다.
접었다가 열었다가.
이 좌우 장난 안 하고 어렸을 때 옛날에 안 하고 놀았어 이런 거?
우리 그거는 안 했는데, 그 옛날에 잘 안 돼. 그랬는데.
<laughs> 아니, 나 어렸을 때 됐을 거다.
안 된다.
이게 옛날에 이렇게.
옛날에 이렇게 부끄러워 보인다.
나 안 했어. 이 시대는 아니야, 아빠 나는.
자.